내 핸드폰도 쓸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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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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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다원이 형이 일하고 있어가지고
나 잠깐 뭐 또 해야 돼.
아, 그럼 다운 씨 좀 단독으로 이렇게 잡아줘. 우와, 진짜 잘생겼는데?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빠져버렸어.
그럼 저는 다시 뭐 하러 가겠습니다.
어제랑 또 생긴 게 다르네.
어제는 제가 다 머리를 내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제는 귀염둥이 쭌쭌, 오늘은 섹시 쭌쭌.
본인 입으로 섹시하다고 하기 힘들 텐데.
오늘 무대 각오 한마디씩.
오늘 무대를 한번 제가 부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각오. 화이팅.
그러면 명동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긴급.
아, 이쯤 되면 막 호응이 막 크게 나와야 되는데 박수 한번 주세요.
달콤한 초콜릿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는 지금 내 기분 so lovely. 깜깜한 우주 속 가장 반짝이는 저 별 저 별 그 옆에 큰
When I fall in love, when I fall in love, 정신 못 차려. 너만 보면 나와 같다면, 나와 같다면 진짜 사랑을 할 텐데.
안녕하세요, 멋진 녀석들입니다.
지금 잡은 손을 난 절대 놓지 않을게. 너에게 약속할래 my love. 추억 속 얘기처럼 운명을 맺게 해. 네 손을 잡으면 하늘을 나는 법 알 것 같아 my love. 달빛 향기를 느끼며 날아가 앞이 앞에 징크베리 해줄래.
Girl, it's love for you, 언제든 all for you. 목소리는 sweet, 몇 번이든 I call you. 우리 마치 달콤한 cookie and cream. 가슴이 떨려 널 생각하면 oh we 한 장미 혹은 체스판 위 난 너를 위한 나의 아름다운 queen. 맘에 체크메이트 묻어 아름다운 미.
Like my baby, 너와 내 조화를 Like my baby, 모두에게 보여줘. My
지금 공연이 도착해서 포스터 받았어요. 어제 포스터를, 어제 공연에서 포스터를 나눠줬었는데,
와.
근데 제가 포스터 받고 싶어가지고 잘 안 일어나는데 막 찍다가 중간에 <laughs> 좀 일어났어요. 오빠한테 받으려고. 포스터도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또 저를 못 보기도 하셨고 그래가지고 그냥 못 받았어요. 근데 제가 좀 또 뒤끝 있는 성격이라서 <laughs> 내가 앞으로 다시도 뭐 공짜로 받으려고 하나 봐라 <laughs> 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팬사인 하기 전에 팀장님이 포스터 나눠주시더라고요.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빠져버렸어.
배가 좀 부르기도 하고 노래 들으면서 걷고 싶어서 어, 고속터미널 걸어왔어요. 요즘에 좀 꽂혀서 계속 듣고 있는 노래가 러블리즈 노래인데 지난번에 나의 연인이라는 노래를 들었거든요. 이걸로 아마 또 오빠들 영상을 만들 것 같아요. 궁금하실 분들은 없겠지만 제가 오빠들 영상을 만드는 과정은 일단 노래를 많이 들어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많이 많이 들어요. 나중에 오빠들 영상을 찍잖아요. 영상을 찍다 보면 비지엠이 깔려요. <laughs> 어느 순간 노래가 나와요. 내가 찍고 있는 그 모습에서 비지엠이 깔려요. 그래서 그거를 기점으로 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죠. 지금 오빠들이 내일 심플리 케이팝이라는 음악방송에 출연해서 오늘 세 시에 또 신청을 해야 돼요. 열 명밖에 안 뽑기 때문에 스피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좀 뭔가 경쟁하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선착순, 티켓팅 이런 말만으로도 사실 조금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워낙 경쟁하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그렇게 꼴등을 했나 맨날?
아무것도 안 발랐더니 얼굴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저 여기 주름 진짜 심하게 주고 있어요. 음식 조절을 안 해서 그런가? 내일 저희 오빠들이 또 심플리 케이팝 음악방송 녹화가 있는데 방청하는 거 열 명밖에 안 뽑더라고요. 댓글 달 준비하고 세 시 되면 딱 올려야지. 일단 스트리밍을 해야겠어요. 지금 오빠들 컴백 때문에 뮤비 스트리밍이랑 음원 감상하는 거 스트리밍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열심히 하면은 무려 오빠들 손편지가 엄청 열심히 하고 있진 않은데 그래도 생각났으니까 뮤비 한번 또 돌려야겠어요. 제가 분명히 시계만 이렇게 보고 있다가 화살표 그 등록에 올려놓고 세 시 되자마자 클릭을 딱 했는데 정말 빛보다 빠른 속도로 댓글을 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빠들 퇴근이나 기다려야겠어요. 여기가 육실이라는 곳인데 이 육실이가 되기 전에는 원래 삼도갈비라는 고깃집이었어요. 삼도갈비가 생기기 전에는 하루동선이라는 고깃집이었다고 해요. 근데 그 하루동선이 뭐냐면 노무현 대통령을 비롯한 이제 정치인들이 선거에 낙선을 하고 동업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루동선이라는 고깃집을 처음에 문을 열었고,
연구소를 하- 연구소도 뭐 하려고 그러면 어디서 돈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돈이 있어야죠. 네.
그래서 저기 사억을 만들어 가지고 강남에 고깃집을 냈어요.
네.
그리고 하로 동선이라고 여름 난로
어.
네.
아.
동선 겨울 부채.
예?
어, 아.
그러니까 지금은 필요가 없지만 곧 쓰이잖아요. 석 달은 참 손님들이 무지하게 오대요. 이게 내용이 부실하면 안면 장사는 삼 개월 이상 못 갑니다. 그게 안면 장사예요.
이후에 생겨난 게 삼도갈비였고, 삼도갈비는 이제 꽤 오래 운영이 되었던 것 같아요. 현재는 유-, 육실이라는 고깃집이 있고 고기는 맛있습니다.
여기 그냥 들어갈 수 있나? 일주일에 첫 경험을 몇 번이나 하는지. <laughs> 이래도 제가 버틸 수 있을까요? 사실 저도 궁금해요.